아, 위로 가져가야 돼? 어허.
나 수리 좀 해줘.
아, 너에게 쓸 포인트는
<laughs> 아니야, 저거 거의 다 수리 됐을 거야. 아마도.
트럭에 미국 트럭을 믿으면 안 되지.
러시아 트럭이 최고지.
어디? 아씨, 넘어질 것 같아. 진짜 넘어질 뻔했어.
안돼, 이 트럭으로 살릴 자신이 없다. 아, 여길 못 올라가.
아, 제 아메리칸 트럭은 no no해.
American Truck no no 해. 잠깐만, 잠깐만.
어딜 포드 따위가.
잠깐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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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깐만. 아니야, 잠깐만 기다려봐. 내가 저기서 그냥 끌어올라고. <laughs>
어느 방향으로 가야 돼?
응?
돌아서 가야 되나?
어, 돌아서 가는 게 나아. 내려갈 거야.
아, 오케이.
응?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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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응, 응, 응,
20니은?
응,
할 수 있을 거라 믿어.
응.
근데 왜 너보다 큰 트럭을, 아, 아하.
자.
어쩌다가 걔를 가지고 오게 된 거야?
어, 그냥 얘가 그냥 있었어. <laughs> 어, 잠깐만.
<laughs>
<laughs> 어, 잠깐만. 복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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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복구. 프레임 복원.
저기 어떻게 강 건너야 되나? 아,
일로 가면 돼.
<clears throat> 아니 근데 뭐야, 어떻게 가 저기?
그러니까 돌아서 가야 된다니까. Come on, come on요. Follow me.
오른쪽으로 돌아?
어.
아, 나 왼쪽으로 도는 줄.
그렇게 힘들게 갈 필요 없잖니. 아니 진짜. 아, 겨우 겨우 고속 돌아갔네. 겨우 고속. 겨우.
저거가 좋긴 해. 아,
응? 아,
뭐야.
여기 진흙탕이야.
또 격오 넣어야 돼?
어?
격오 넣어봐 빨리.
야, 아니 씨.
아,
<laughs> 안돼, 안돼, 안돼. 아, 제발. 아, 겨고, 겨고. 겨고, 겨고.
나도 격오. 아,
아, 뭔 소리야? <laughs> 개발. <laughs> 와, 개쩔어. 스포츠카야. <laughs> 오프로드 위에 람보르기니 부럽지 않다.
알아 좀. 겨고 겨고 겨고.
<clears throat> 아, 오, 뭐야. 야, 위험해.
오야.
저희 위험해.
왜 글로에서 가는 거야? <laughs>
이쪽 아니야?
여기 길이 있어.
아, 그러네.
으흠. <laughs> 역시 상남자야.
아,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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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위험해. 어, 야, 어, 어.
어. 이상한 소리 내지 마.
아니, 왜, 어, 길이, <laughs> 나 참, 차가 기울어져 있어.
<laughs>
오씨, 어. 아니, 왜 나 여기로 왔지?
기울어져. 도와주러 갈게. 어딨어? 어, 왔네 왔네 왔네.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그거밖에 못해?
<clears throat> 자, 이놈을 고치면 되는 것인가?
얍. 어, 기름 넣어야 되네.
고쳤다. 아,
기름 있어 나. 근데 너가 넣어도 되긴 하는데.
나 없어, 기름.
그래?
90밖에 없어.
아, 나 누구한테 넣은 거지? 얘한테 넣어야 되는데. 차 사라진 거 개얄밉다.
헤이. <laughs>
<laughs> 자, 본 미션 해볼까? 간만에 그러면. 너나고 님프라라 그랬지?
Yes.
아니, 야, 씨, 개빡세 보이는데 이것도?
힘쓰기 할까, 힘쓰기? 디젤 기관차 배송 한번 해보자.
힘쓰기? 그래.
뭔진 모르겠지만.
항으로 돌아가야겠네. 힘 좋은 애 데려가야 될 것 같아. 힘쓰기.
<clears throat> 나는 <clears throat> 타타린 같은 거 가져가면 되나?
뭐 구경한다고?
아니, 뭐, 둘이서 끌 순 없잖아. <laughs>
뒤에서 밀 수도 있지.
어?
뒤에서 밀 수도 있지.
그런 발상을?
어. <laughs>
아니, 어떻게 그런 발상을 할 수 있지?
왜? 너무 너무 놀라워?
놀라운데? 한 번도 생각해 본 적이 없어.
뭐가 문제야? <laughs>
당연히 한 명을 구경하는 거에 맞다고 생각하고 있었는데. 뭐 가져가야 되나?
모르겠어. 아, 혹시 모르니까 좀 챙겨갈게.
나 일단 높은 새들 가져가고 있긴 한데
나도 높은 새들 들고 갑니다.
낮은 새들 필요하면 어떡해?
설마.
아, 설마
야, 힘써야 되는 건데 낮은 새들이
낮게 힘쓸 수도 있지 않을까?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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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뭐라고? <laughs>
<laughs> 왜 힘은 높은 새들이어야 해? 아,
아닐 것 같아?
뭐해?
아, 나 그
아, 뭐야, 야. <laughs> 클락션 울렸는데 옆에 펜스가 넘어감.
<laughs> 아이씨, 뭔데?
그 정도로 센 거야? 야, 근데 진짜 생긴 거 믿음직스럽게 생겼다, 러시아 트럭.
밀리터리 스킨 좀 입혀봤어.
미국 트럭이 러시아 트럭에 비해서 확실히 조금 왜소해 보여.
아, 개느려. 왜 시끄럽지, 트럭이?
오야. 트럭이라서.
아, 아, 어디 갔냐? 왜 사라졌어?
빨리 와.
아, 거기 있구나. 아, 나 어디 가?
아, 근데 이거 잘못하면 넘어지기 딱 좋은 곳인데?
아니, 기찻길을 왜 이렇게 짓는 거야, 도대체?
그러니까.
<clears throat> 뭐 이유야 있겠지만
어우, 그래.
짜증나네. 아니지, 이걸 기찻길을 탓하면 안 되지.
아니야.
기찻길로 가게 만든 제작진 놈들을 탓해야지.
<laughs> 어우, 여기 렉 심하다. 오오.
너무 느려, 이 트럭. 구경해야겠는데. <clears throat>
오, 야, 여기 렉 심해.
오, 똑같은데 난?
그러니까 나 왜 이렇게 렉이 심하지, 여기? 여기 보면 렉이 없는데. 여기만 보면 렉이 있네.
아니, 근데 기찻길 이렇게 나무가 많아도 되는 거야?
그러니까 말이야. 얼마나 안 썼다는 거야? 뭐야, 이거. 뭔데, 이거.
디젤 기관차야.
뭐야, 그냥 끄는 거 같은데, 진짜? 어어어.
어. 뭐냐, 저게? 귀엽게 생겼냐?
헐. <laughs>
뭐야, 나무 뭐야, 이거? 통나무 뭐야? <laughs> 누가 통나무 소환해놨어.
잠깐만, 녹화 한 번만 끊을게. 어? 어, 그렇네.
누가 통나무 소환해놨어.
그렇네.
<laughs>
잠깐만, 녹화 한 번만 끊을게. 한번 가볼까?
고고 이리야.
잠깐만. 아, 진짜 그래픽 설정 좀만 낮출게. 야, 왜 이렇게 잘 가? 뭔데?
기찻길에 올라가 있어서 그런 거 아니야? 와, 나 진짜 구경만 하는 중.
오, 잘 간다, 잘 간다, 잘 간다.
아, 이럴 거면 안 밀고 있어.
니 밀고 있는 거 아니야?
너가 너무 빨라.
아, 그래?
아, 이럴 거면 타타린 가져올걸.
<laughs> 아니, 그 정도로 간다고?
<laughs> 나보다 빨리 가고 있어, 저거.
<laughs> 끌고 가는 거 개웃기네. 오, 야. 어, 멈췄어, 게임. 오, 움직여, 움직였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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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움직였어.
왜, 아, 뭐야.
아니, 니가 밀고 있는 거 같은데? 아니네?
아니야, 너가 순전히 너의 힘으로 끌고 가고 있어.
아니야, 얘 혼자 지가 가고 있어. 얘 혼자 지가 가고 있어. 어, 멈췄다.
나 멈췄는데?
어, 멈췄다, 멈췄다. 내가 일부러 떼봤거든.
내가 지금 미는 중. 나 미는 중.
어? 그럴 리가.
잘 밀리네? 어, 뭐야.
<laughs>
순간이동 뭐야.
오, 잘 끈다 얘.
어디까지 가야 돼?
멀리. 아니, 뭘 어떻게 했길래 디젤 기관차가 저기 박혀있던 거야? 잘 간다 잘 간다. 힘 좋다. 나 알아서 잘 가는데? 네가 밀고 있는 거 아니야? 왜
아니?
이렇게 잘 가 얘?
마찰이 별로 없는 것 같은데? 철로에 있어서.
그러니까 뭐 좋지 뭐. 오, 개발가. 야, 좋다. <laughs> 야, 기차 좀 비춰봐. 오, 좋다 좋다 좋다. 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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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뭐야, 뭐야, 뭐야.
와, 풀어 풀어 풀어.
왜 그래? <laughs>
제가 나보다 빨라 지금. 아, 갑자기 멈췄다. 네가 끌어보실?
마지막은 내가 장식해야지.
가라.
이건 내가 끈 게 되는 거야.
뭐래? <laughs>
<laughs>
뭐야, 잘 가고 있는 거 맞아?
얘가 나보다 빠른데?
<laughs> 잠깐만. <laughs> 야, 안돼 안돼 안돼. 나 내 화면에서 이상해. 안돼. <laughs> 왜 저래?
응. 난 잘 가고 있는데?
<laughs> 오, 갔다 갔다 갔다. <laughs>
뭐지?
아, 이래도 되는 건가? <laughs>
도착.
오케이.
예. 얘 뭐야, 얘 길막하는데?
응?
얘 길막해. 치워놔야겠는데?
뭐야, 나한테 여기 있는데? 나한테 여기 있으니까 괜찮아.
철로 복구. 철로를 복구하자. 아, 뭐야 이게. 레일 구역을 어떻게 배송해? 아, 레일 생산해야 되는구나. <laughs>
철로 그 레일 왜요? 레일을 생산하라고? <laughs>
<laughs> 레일을 생산할 땐 뭐가 필요할까?
철이 필요하겠지.
궁금해졌다. 자, 칸 출동.
그러니까 레일 생산 공장에서 뭘 해야 되냐 이거지?
그렇지.
철판떼기 가져오라 그러겠지. 당겨서 오나?
아!
아, 얘 혼자 오네. 왜?
나무에 박.
이렇게 아름다운 소리를 냈어.
<clears throat> 창고 열기. 오, 오호, 오, 와.
왜?
하하.
왜?
레일을 하나 만드는데 금속 형광 2개랑 나무 판자 4개 필요해.
아니 미친 거 아니야? <laughs> 아니. 아.
오!
아.
총 몇 개 필요하지, 그러면? 레일을
아, 야, 그래가지고 그 짤 나온 거 아니야?
어, 하나, 둘, 셋, 넷, <laughs> 다섯, 여섯.
철판원. <laughs>
<laughs> 그럴지도. 하나, 둘, 셋, 넷, 다 여섯 개 만들어야 돼. 아니, 금속 형광 12개가 필요하네. 너무 좋고.
아, 파이팅 해보자.
나무는 뭐 옆에 많으니까 주위에 어느 정도 가져올 수 있 필요 없네. 하나, 둘, 셋. 우리가 그 금속 형광을 어디서 구했지?
금속 형광.
아, 아변강 공장. 아하, 여기. 이게 누구냐?
아변강 공장이 어딨어?
내가 타고 있어, 지금 차를.
아변강 공장에서 금속 형광이 있나?
아변강제 2개에 금속 형광 하나.
<clears throat> <laughs> 아변강제는 어디서 얻어?
아변강제는 어디서 얻어?
<laughs> 아야, 이씨, 너무한 거 아니냐고. 아변강제는
아변강제 여기 격납고에 15개 있긴 하네. 격납고 가운데쯤에 기찻길 옆.
경납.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일단 그거라도 받으러 가야겠다.
이거를 저울로 옮겨서 하던지. 전맵에 있나? 전맵에 있겠지 뭐.
안돼, 그런 아니란 생각으로 플레이하면 안 돼.
금속뼈대.
<coughs>
금속뼈대. 우리 나무 판자 10개 저장해놨다. 그러고 보니까
오.
제재소에 전맵에 금속뼈대 2개 있고.
아, 그랬던 것 같다. 오, 씨발. 왜 이렇게 길어?
아니 이거 금속 형광을 어디서. 아, 여기서 만들었지 참. 발전기로 만들었었지 참. 와우.
왜?
부족한 건 전맵에서 다 가져와야 되네. 금속 형광은.
아, 미치겠네.
우리 차고 옆에 만들던 거 있잖아. 발전소 돌려가지고
거기까지 가야 돼?
거기에 5개 지금 있어. 여기서 만들 수 있어.
멀다.
근데 그 전에 주변에 있는 걸 끌어모아서.
<clears throat> 일단 격납고 가는 중.
난 뭐 하지? 나는 여기 목재 뼈대들 좀 부셔가지고 목재를 좀 박아놔야겠다.
<coughs> 오케이.